구약성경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을 따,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이 이제 두 나라로 나뉘어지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백성들에게 대답하기로 약속한 이제 삼 일이 됩니다. 르호보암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어, 포악하게 대답을 하지요. 노인들의 자문을 버리고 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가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어야 한다는 조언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그 조언을 싫어했습니다. 어, 본인의 굽히고 들어가야 된다는, 또 굉장히 그 왕권에 대한 아, 그런 어, 낮아짐, 또 권위주의를 권위를 받지 못하는 것 같은 그런 것 때문에 아마 그 조언을 싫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백성들의 요구에 기분이 좀 상했던 것 같지요. 아, 감히 백성들이 왕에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요구하는 것이 또 싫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더 무겁게 할지라 라고 말을 하죠. 이 르호보암의 선언은 왕은 백성 위에 군림한다 라는 논리입니다. 어, 젊은 사람들이 조언한 그것이 그는 한편으로는 또 마음에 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권력이, 그의 권위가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말을 하면서 또 마음속으로 얼마나 시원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르호보암이 그렇게 강하게 대답한 것은 그가 힘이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일 겁니다. 솔로몬의 부귀 영화가 그에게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르호보암은 그가 북이스라엘 백성에게 강하게 말하여도 그들이 어떻게 하겠는가라는 생각을 하였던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요구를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됐습니다. 어, 최소한 하나님이 세운 왕으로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진지하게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는 자신의, 자신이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르호보암의 대답을 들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실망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십육 절에 보면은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호보암을 떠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됩니다. 르호보암은 나라가 이렇게 갈라지게 될 줄은 몰랐죠. 생각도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사실 이스라엘이 하나로 있는 것 자체가 어, 좀 이상한 상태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울부터 열두 지파가 통일한 나라로 백이십 년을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부터 시작된 이 다윗 왕조는 팔십 년을 또 그 안에서 지내죠. 그런데 그 안에서 늘 유다 지파와 나머지 열 지파의 알력 다툼이 있었습니다. 솔로몬 때에 이미 분열이 되었어야 됐는데 하나님께서 한 나라로 솔로몬 때까지는 지켜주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으로 한 나라로 이어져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르호보암은 그런 것을 전혀 생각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권위로 한 나라가 되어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자신의 권위와 힘으로 그렇게 된 것처럼 착각을 한 거죠. 그래서 왕의 권위에 도전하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던 겁니다. 그것이 나라의 분열로 이어질 것은 또 전혀 생각지 못하였던 거죠.
르호보암은 상황을 여전히 잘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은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왕은 노역하는 사람들을 다스리는 감독으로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부리던 아도람을 보냅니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어, 권위와 힘으로 어, 노역하는 사람들을 다스리는 것처럼 그렇게 설득하려고 한 것이죠. 근데 이 아도람을 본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오히려 더 분노하여서 아예 그를 죽여버립니다. 이 아도람 때문에 더욱 힘들게 일하였던 때가 생각나고 그때의 억울함이, 그때 서름이 북받쳤던 것이죠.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왕은 그제서야 상황을 파악하였고 재빨리 세겜에서 빠져나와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어, 이십 절에 보면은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여로보암은 애굽 왕실의 사람이었으니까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왕으로 추대하기에 뭐 결코 어, 부족하지 않은 그런 사람입니다. 여로보암이 주도적으로 행동하여서 유다에서 독립한 것이 아닙니다. 르호보암이 어리석게 행동하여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르호보암을 떠났고, 그래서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 왕이 되어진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다 지파와 이 베냐민 지파, 거기는 르호보암 지배 아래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베냐민 지파와 북이스라엘 사이에 경계선이 그어집니다. 시므이 지파는 유다 지역에 흩어져 살고 있었기 때문에 뭐 유명무실한 그런 상태였고, 그래서 그들도 유다에 속해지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남유다라고 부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이 유다 지역으로 내려옵니다. 또한 이후에 진정한 신앙을 찾아서 남쪽으로 내려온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결국 남쪽의 유다, 남유다, 그리고 북쪽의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그렇게 나눠지게 되어지죠. 르호보암 때에 나뉜 이스라엘은 이후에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할 때, 그때 가서야 다시 하나가 되어집니다. 그때도 유다 지파가 중심이 되지만은 형식적으로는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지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분열되는 사건을 봅니다. 오늘도 오늘날에도 많은 권위의식 때문에 많은 분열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어, 권위는 존중되어야 되는데 어, 요즘에 또 파괴된 또 세대를 많이 보는 것이죠. 권위가 파괴된 세상에서, 그것도 하나님의 권위가 파괴된 세상에서 또 그 안에서 시대적인 시대착오적인 권위주를, 권위, 권위주의를 내세우는 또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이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권위를 지켜야 되는 것이고, 나라의 권위를 지켜야 되는 것이고, 또 리더나 교회의 권위가 세워지도록 우리는 더욱더 지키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권력은 나누는 것이지만은 권위는 세우는 겁니다. 권위는 본인이 세우는 게 아니고 세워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권위, 우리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한다고 한다면은 우리의 신앙생활이나 우리의 교회 생활이나 우리의 모든 면들이 바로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믿음의 가족들은 이 모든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옴을 기억하고 나의 주인이 누구인가, 나의 삶의 모든 권위는 누구인가 라는 것을 돌이켜보게 될 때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엎드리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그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